안녕하세요. 펜앤북스의 봄사랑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만년필은 파카 듀오폴드 주니어라는 작은 만년필입니다. 이 만년필은 1920년대에 생산된 만년필입니다. 파카 듀오폴드 시니어 만년필과 함께 주니어 버전, 레이디 버전이 추가되어 당시 세계 품목으로 명성을 얻었던 만년필 중에 하나입니다. 이 만년필은 주니어라는 명칭에서 알 수 있듯이 학생용으로 제작된 만년필인 것 같습니다. 크기가 매우 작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캡이 닫혀진 상태에서 115mm 정도 되는 사이즈고, 캡을 끼웠을 때 147mm 정도 됩니다. 중량을 체크해 보겠습니다. 중량은 16.8g 정도 되는 작은 만년필입니다. 이 만년필이 생산된 당시에는 빅레드라는 아주 큰 듀오폴드 시니어라는 만년필이 있습니다. 이 만년필이 생산되고 1년 후에 레이디 버전과 주니어 버전이 나왔는데요. 두 만년필을 비교 한번 해볼게요. 이 정도 크기의 차이가 납니다. nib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. nib도 보시는 바와 같이 매우 작습니다. 몽블랑 144 정도 사이즈의 nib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파카 듀오폴드 시리즈는 파카의 최고 프리미엄 만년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만년필로 인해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주니어 만년필은 제가 사용해 본 결과로 휴대성이 아주 우수하고요. 그리고 이 D캡을 씌웠을 때 가장 안정적인 치수를 나타내는 만년필입니다. 150mm가 안되지만 그립을 했을 때 매우 안정적이고 적당한 크기를 가진 만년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만년필은 휴대성을 강조했고 또한 닙이 당시로 보면은 굉장히 강성 닙입니다. 1920년대 전후의 그 만년필들은 거의 그 연성 닙인데 이 만년필, 특히 듀오폴드 시리즈는 딱딱하고 단단하고 그리고 사각거림이 강조된 만년필이라고 보시고요. 매우 연필을 쓰는 듯한 그런 그 사각사각거리는 느낌이 있습니다. 한번 시필 한번 해볼게요. 보시는 바와 같이 매우 사각사각거리고요. 이 만년필은 현재 제가 가장 애용하고 있는 만년필 중에 하나입니다. 현재도 휴대하기도 편하고 실질적으로 그 종이에 썼을 때 퍼짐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어느 종이에나 잘 쓰여지고 퍼지지 않기 때문에 실질적인 메모를 하거나 필기를 하는데 전혀 거부감이 없을 정도로 실용적인 만년필입니다. 이 만년필은 제가 이베이에서 약 한 100불 정도 주고 샀는데요. 약 시니어 만년필의 한 3분의 2 정도 가격을 했던 것 같아요. 당시로. 제가 샀는지가 좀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지금 가격은 조금 더 올랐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보시면 닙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여기에 화살 문양이 있는데 제가 이 화살 문양이 언제부터 사용되었는지를 몰라서 굉장히 공부를 많이 했었는데요. 제가 정답을 알아냈는데요. 이 만년필은 그 파카 듀오폴드 시니어 만년필을 출시를 할 때 파카사에서 평생 보증 AS를 하겠다는 문구를 사용을 했던 만년필입니다. 그래서 약 한 출시되고 20년 정도 지났을 때 이 만년필 AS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만년필의 nib이 듀오폴드 시리즈에 장착이 되어 있는 만년필 중에 화살촉 문양이 있는 만년필은 AS된 만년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뒤쪽에 피드 부분도 당시에 사용이 되었던 AS된 피드입니다. 1940년대, 50년대 세계 2차 대전이 끝나고 난 뒤에 AS가 많이 들어왔다고 제가 어느 분의 블로그를 봤는데요. 그때 아마 AS가 된 제품으로 추정이 됩니다. 제가 듀오폴드 시니어 만년필이 몇 가지 있는데요. 이 만년필은 보시는 바와 같이 빅레드라는 제품은 듀오폴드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. 이게 오리지널입니다. 이 만년필이 약 한 20, 30년 후에 AS를 받기 시작을 했을 때 이런 화살촉 문양이 이제 AS로 특별히 생산된 펜촉입니다. 이 만년필은 캡에 하나의 밴드가 되어 있는 one band 만년필입니다. 약 1925년 이후에 디자인된 만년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초기 듀오폴드 시리즈는 이 캡 밴드가 없었습니다. 이 작은 만년필의 시스템은 시니어랑 똑같습니다. 버튼 필러가 있고요. 초점이 잘 안 잡히는데 버튼 필러가 있고요. 또 안쪽에 필러 바가 따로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디자인 된 시니어랑 똑같습니다. 제가 듀오폴드 시리즈를 유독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. 이 빅레드 외에 현재 사용하고 있는 센테니얼입니다. 그리고 당시에 1925년 이후에 생산된 빅레드 two band입니다. 거의 디자인이 비슷합니다.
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듀오폴드 주니어 만년필은 실사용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만년필이고요. 여러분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후회하지 않는 선택입니다. 가격도 시니어 만년필의 한 3분의 2 정도 가격이면 중고로 매입할 수 있는 만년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고요. 다음번에 더 나은 만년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